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 새로운 코인으로 치료해드릴 코인 치료사 닥터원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이 솔라마라는 코인인데요. 이 솔라마 코인, 이 솔라나의 공식, 이 비공식 솔라나 마스코트 코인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옆에 보시면은 이 귀여운 라마를 이렇게 캐릭터해서 여기 밈화 시켜서 만든 그런 코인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솔라마 코인 여러분들 차트 한번 보시면요. 지금 이미 현재 상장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최근 기준으로 해서 어, 육천 퍼센트, 여러분들 육천 퍼센트라는 상당히 엄청나게 높은 이 수익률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요. 이 시가총액은 이 이천삼백억 원, 이천삼백억 원으로, 아, 이천삼백억이 아니라 이백삼십억, 이백삼십억으로 이렇게 높지 않은 현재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중에서 여러분들이 흔히 대표적으로 아시는 게 이 봉크코인, 봉크코인 잘 아시잖아요. 이 봉크코인 차트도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. 네, 이렇게 봉크코인은 지금 현재 출시되고 나서 이 거의 구천 퍼센트에 달하는 이 엄청나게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이 시가, 이 봉크코인의 시가총액은 거의 이조, 이조 오천억 원으로 여러분들 이 제가 방금 소개해드렸던 이 솔라마 코인과 솔라마 코인 이백삼십억, 거의 백 배 차이가 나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 백 배 차이가 남으로써 이 솔라마 코인도 이 앞으로 이 봉크처, 봉크코인처럼 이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지, 이 앞으로의 이 미래 가치가, 이 상승률 가치가 있다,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이 솔라마 코인 최근까지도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가 한번 폭등한 타이밍이 있었습니다. 그 후에 잠깐 중간 지점까지 하락을 해서 어느 정도의 이제 횡보를 이어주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작게 한번 일 차 타이밍이 있었고요. 한번 살짝 하락하고 나서 이 차로 대폭등한 이 상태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이렇게 횡보를 이어주다가 여러분들 지금 한 번 더 이 삼 차, 삼 차로 더 올라갈 타이밍을 제가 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이 타이밍 잡기, 혼자서 잡기 되게 힘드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이 타이밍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기 위해서 영상 만들었고요. 여러분들이 이 코인의 구매 방법과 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, 이 삼 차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, 이 상단에 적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닥터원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이런 구매 방법과 이런 들어가야 하는 타이밍, 매수 방법, 매수 타이밍 다 무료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웹사이트로 돌아와서 이 솔라마 코인의 tokenomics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이 총 토큰 공급량은 이런 이 정도로 나와 있고, 뭐 세금도 없고 뭐 헛소리도 없다, 이렇게 간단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텐데요. 이 요즘 이 솔라나 밈 기반의 밈 토큰들이, 밈 코인들이 상당히 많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요. 이러한 이유가 뭐 이런 이더리움 같은 토큰 코인에 비해서 이 거래 처리, 처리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요. 이 거래 수수료도 현저히 저, 낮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 기반의 밈 토큰, 이 솔라마 코인도 지금도 계속해서 높은 상승률 기록하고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뭐 엘피 토큰이 소각되고 이 계약 소유권이 포기된다는 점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들 아시는 이런 빙엑스, 뭐 맥시 거래소, 뭐 비트마트 이렇게 다양 등등등 다양한 거래소와 다양한 회사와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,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다양한 상품도 출시를 하면서 마켓플레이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, 알고 계시고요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솔라마 게임이란 게 있는데요. 이 솔라마 게임은 피씨와 모든 모바일에서 플레이할 수 있지만 이 더 나은 경험을 위해 곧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도 출시될 예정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 앞으로 더 이 미래 가치가 있고 이 상승 가치가 충분하다, 이 앞으로 더 무지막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수익률을 볼 수 있다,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 솔라마 코인 이렇게 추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. 이렇게 웹사이트를 보시면요, 이 주피터를 통해서 이 솔라나의 주요 덱스 중, 덱스 거래소 중 이 최고의 swap 가격을 찾아주는 이런 덱스 수집기를 사용해서요, 여러분들이 이 솔라마 코인을 가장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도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이 웹사이트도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둘러보시고 훨씬 저렴한 가격에, 가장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셔서 높은 수익률 볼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 코인 이렇게 보셔도 어떻게 구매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그런 분들 편하게 이 상단에 적혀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닥터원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저희가 이 솔라마 코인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과 어떻게 구매하는지, 아니면 이 솔라마 코인 외에도 다른 밈코인 구매하는 방법까지도 여러분들 저희가 금전적 요구 단 한 푼도 없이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이 솔라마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, 가볍게 소개해드리고 왜 구매해야 하는지, 어떻게 구매해야 하는지 이런 방법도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네, 이 솔라마 코인 정말 무궁무진한 이 가능성을 갖고 있다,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봉크코인과 비교해서 또 설명해 드렸고, 네, 저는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치료사 닥터원이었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